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분은 팔 미터 하우스입니다. 팔 미터 하우스. 음. 올해는 이 팔 미터, 구 미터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이 순이 더 많아졌어. 순이. 거기다가 밖에 물이 아, 너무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쉽게 말해서 이분도 똑같은 거야. 손자, 손자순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안 나온다는 거지. 이 곁순 위주로 이제 순이 나오다 보니까 꽃의 계속도 문제가 들어오는 케이스다. 그리고 이게 최종적으로 팔, 구 미터의 시대가 이제 끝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십 미터 이상 하우스, 그런 결과물들이 아, 좋아지고 있다. 근본적으로 올해처럼 이 습이 높은 해는 하, 잎이 커질 수밖에 없고 자꾸 이 순이 뜨는 현상이 계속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게 올해는 가장 큰, 어, 힘든 점이다. 그리고 이제 물, 하, 이 밖에 물이 고이니까 이 물이 자꾸 들어온다는 거지. 이 물이 원뿌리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아, 시든다거나 심하게 이 차 피해가 오더라, 이런 표현이지. 여도 지금 순이 깔렸잖아. 순이. 순이 확실히 깔린 데가 음, 참외가 그나마 잘 달린다. 그리고 이게 순을 어떻게 깔아낼래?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순을 깔아낸다. 하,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자, 여튼 올해는 극과 극이야. 순이 확실히 깔린 집이 확실히 모든 게 빠르다. 어? 이게 올해의 아, 결과물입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순을 깔아낼 수 있느냐, 이런 걸 한번 생각해봐요. 그리고 이분은 좀 늦게 했는 케이스고, 그리고 올해는 정확하게 이월 일일, 어, 이월 이십일, 삼월 십일 했을 때 이월 이십일 이때 했는 분들이 심하게 올해는 힘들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이때 이짝저짝 했는 분들이. 삼월 십일 이후에 이제 수확하신 분들은 확실히 좀 더 쉽게 가고, 왜? 뿌리가 덜 상한다는 거지. 올해는 이 뿌리 차이가 정말 많이 컸던 해다, 이렇게 좀 표현하면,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표현합니다. 순의 양을 어떻게 줄여낼래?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티알률, 뿌리가 이 지상부를 다 커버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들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 물 관리, 온도 관리, 이런 모든 아기자기한 관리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결과물이 계속 달라요. 이걸 저도 뭐 정확하게 이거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돼. 그게 되려면 숫자가, 수치가 정확하게 나와야 돼. 그래 이게 저는 빨리 스마트팜이 도입이 되고 그 과정에 제가 이제, 어, 이런 습도, 이런, 어, 수분, 이런 온도에서 아, 이렇게 식물이 바뀌었다, 그런 걸 제가 또 표현을 해야 돼. 그래 빨리 스마트팜이 도입이 돼야 돼. 스마트팜이. 예? 그러면 제가 좀 더 나은 표현들을 할 수 있다. 지금은 하, 일단 죄송합니다. 지금은 이 현재에서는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아, 최선인 것 같아요. 일단 많이 보여주고, 어, 이런 작황들이 왜 나타날까, 이런 표현들. 자, 하여튼 스마트팜이 도입되면 제가 또, 어, 다양한 표현들을 해드릴게요. 자, 순이 또 많아집니다. 해답이 뭡니까? 어? 결국은 환기입니다. 환기. 결국은 환기를 통해서 순을 들자야 돼. 그리고 이 누가 뭐도 낮은 시원하게 밤은 따뜻하게, 그게 포인트다. 그걸 계속 좀 더 더 생각을 해주길 바래요. 이, 어, 이런 탈색이지, 탈색. 어, 잎이 상하는 이유도 결국은 좋은 다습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 자, 계속 참외를 달아내야 됩니다. 열매가 없으면 이건 아예 잡을 수가 없어. 열매 없이는 절대 순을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흰가루 왜 오는지도 계속 체크하시고. 자, 다시 한번 표현합니다. 어떻게든 순의 양을 줄여내야 된다. 어떻게? 어떻게? 아, <laughs> 참 이게 어렵다. 어떻게? 저는 환기입니다. 저는 아, 좀 늦게 덮으세요. 어? 그리고 최대한 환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어떻게든 열매를 달아내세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 천연인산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표현들을 하는데 이걸 명확하게 뭐다라고 정의는 못해요. 근데 확실한 걸 써보면 열매의 이제 품질이나 꽃의 이런 부분이 계속 바뀐다. 이건 사실이에요. 근데 써보면 달라요. 써보면 어떻게든 제가 어, 좀 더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뭐 가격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계속 관여를 할 생각이니까 여튼 써봐요. 이거는 써봐야 돼요. 써보면서 이 변화를 보면서 아, 아 이런 거구나 이러면서 계속 응용을 해야 돼. 활용을 해야 돼. 그런 식으로 좀 더 더 많이 고민을 하세요. 똑같은 얘기예요. 하, 낮에 환기를 더 하세요. 순을 뜰자야 돼요. 순을. 이분은 그나마 순이 떨어졌다. 근데 신초가 안 좋아요. 하, 신초가 안 좋아. 다른 말로 뿌리가 안 좋은 겁니다. 뿌리를 좀 더 더 <laughs> 풀어줘야 돼요. 딱 보면 알잖아요. 어? 야가 고생이 많구나 이런 느낌. 자, 이분은 그나마 순이 안정적이에요. 이 순이 안정적이니까 꽃이 좀 더 더 더 잘 온다 이런 표현들. 자, 딱 느낌이 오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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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런, 어, 아기자기 느낌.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하여튼 이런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 자, 환기를 계속 하세요. 환기를. 환기를. 그냥 정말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어떻게 하면 순의 양을 줄여낼 수 있겠느냐. 그게 항상 해답이에요. 어떻게 하면 순의 양을 줄여낼 수 있겠는가. 순의 양을 잡아내지 못하면 결국은 전체적인, 어, 이어짐이 뜻대로 안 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분도, 이분은 그나마 신초는 얇은데 여기 순이 뜨잖아요. 그래서 순이 딱 뜬다 이런 느낌이 딱 들잖아요. 어, 신초는 얇은데 결국은 가면 어쩐가가 또 나타나는 거지. 색깔 하면서 얼추 커버 안 되지만 일단 가면 어쩐가는 맞습니다. 그리고 계속 어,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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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을 어떻게 뺄 건지를 계속 고민을 해야 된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계속 어, 어디가 기준점인지를 잡아내시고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이런 걸 더 많이 생각을 해주세요. 이상입니다.